안녕하세요. 오늘도 사연살롱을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는 아이 하나를 키우며 사는 평범한 삼십 대 여자입니다. 살면서 여러 희한한 얘기를 들었지만 저 같은 일 겪으신 분 아마 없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결혼할 때만 해도 듬직한 남편에게 반해서 살면서 힘든 일 없을 거라고 생각했었어요. 그 생각은 처음 시댁을 만난 자리에서부터 빗나가고 말았습니다. 제가 남편보다 세 살 연상이거든요. 시댁에서는 이 점을 참 못마땅하게 생각하셨죠. 처음 만난 자리에서 제 나이 이야기를 물고 늘어지셨어요. 우리 애가 뭐가 모자라서 연상이랑 결혼을 하게 됐는지. 참, 결혼을 한다니 시키긴 하는데 내 마음이 참 안 좋다. 제 앞에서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눈물이 찔끔 났었어요. 나이 많은 게 제 탓도 아니고 서로 좋아서 한 연애인데 왜 제가 죄인처럼 고개를 숙여야 하는 건지 알 수 없었어요. 그래도 남편이 나중에 사과하면서 우리 엄마가 워낙 말을 직설적으로 해. 자기가 이해해줘. 결혼하면 엄마가 무슨 상관이겠어. 그렇게라도 말해줘서 기분이 좀 풀렸어요. 사실 요즘 세상에 시집살이가 뭐 그리 심하겠어? 라고 안일하게 생각했던 부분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건 완전히 제 착각이었어요. 결혼하고서부터는 시댁에서 나이가 많으니 아이부터 빨리 가지라고 재촉하셨죠. 제 나이가 남편보다 많아서 당장이라도 급하다고요. 신혼을 즐기려고 했던 저와 남편은 당황스럽기 그지 없었습니다. 처음 세 달 정도는 독촉만 하시던 시어머니께선 저희 결혼한 지 반년쯤 넘어가자 점점 전화로 간섭이 심해지셨어요. 예, 너희 관계는 잘하고 있는 거니? 네 나이가 많아서 원 걱정이다. 너희 혹시 피임인지 뭔지 그거 하는 건 아니지? 그거 많이 먹으면 호르몬 변화 때문에 모유 질도 나빠진다더라. 나이 많은 몸으로 시집와서 효도할 방법은 임신밖에 없는 거야. 딴 생각 말고 어서 임신부터 해. 저희 시어머니는 제가 회사에 있건 말건 시시때때로 전화를 거셔서 이런 식으로 잔소리를 하셨어요. 남편은 미안해 했지만 그렇다고 시어머니를 적극적으로 말리진 않았어요. 결국 모든 걸 당하는 것은 저였지요. 그런데 뜻밖에도 일찍 아기가 찾아와 주었어요. 따로 피임을 하지는 않았거든요.
임신 테스트기 두 줄을 보고 꽤나 당황스러웠지만 그래도 시어머니 독촉은 더 이상 안 받을 것 같아 마음은 편해졌어요. 남편에게 알리니 뛸 듯이 기뻐하더군요. 곧 저희 친정에도 소식이 갔고 시댁에도 남편이 알렸죠. 시어머니께서 득달같이 전화가 오시더라고요. 임신했다며. 좋은 일이긴 한데 너 혹시 회사 계속 다닐 생각은 아니지? 요새 나이 든 임산부들은 유산이 많다더라. 그렇게 피곤하면 모유도 안 나오고. 애가 제일 중요하지. 일은 무슨 일이야. 당장 그만둬. 사실 남편이 월급이 꽤 많은 편이라 제가 일하지 않아도 생활비 걱정은 없었지만 저는 결혼하고도 일을 계속하면서 살고 싶었어요. 어머님이 관두라고 하실 때 너무 당황스럽더라고요. 제 뱃속 제 자식이잖아요. 당연히 아이가 소중하죠. 그리고 제 일도 소중했으니까요. 제가 우물쭈물하면서 말했죠. 어머니, 근데 제가 하는 일이 그렇게 강도가 센 일도 아니고요. 대부분 앉아있는 일이고 또 저는 일하는 게 좋아서요. 일은 계속 해야 할 것 같아요. 그렇게 말하자마자 전화기에서 불이 났습니다. 예, 넌 어떻게 된 애가 뱃속 아이보다 네 일 걱정이 먼저니? 그리고 시어머니가 관두라면 고분고분 관두겠습니다 하는 거지. 무슨 잔말이 많니? 네 나이가 어리면 내가 관두라고 하겠어? 나이 많은 여자들은 자궁이 약해서 유산되기 쉬우니까 내가 그러지. 네가 나이만 어렸어 봐라. 내가 이러겠니? 여러 말 할 것 없어. 당장 그만둬. 어머니는 막무가내셨어요. 회사에서 한바탕 당한 저는 울면서 남편에게 전화를 했습니다. 남편에게 말하니 푹 한숨을 쉬면서 이러더군요. 아, 엄마가 걱정이 많아서 그래. 자기 나이는 그냥 하는 소리시겠지. 나이보다 일이 힘들어서 아이 잘못될까봐 그러시는 거야. 엄마가 워낙 말을 세게 하는 편이잖아. 자기가 이해를 하고. 근데 나도 자기 일하는 건 엄마랑 생각이 같아. 일은 관두는 게 어떨까? 어차피 아이 낳으면 육아휴직 써야 하고. 그러다 보면 회사 다시 나가기도 힘들잖아. 제 편이 될 거라고 생각했던 남편이 애매한 입장을 내니 저도 생각이 많아졌어요. 제가 일하는 게 정말 잘못된 일인가 싶었고요. 결국 임신 중반쯤 일을 관두게 되었습니다. 제가 애착을 갖고 하고 싶었던 일인데 관두고 회사에서 짐을 싸고 나오려니 참 눈물이 나더라고요. 결혼이 이런 건가 싶었고요. 진작 결혼한 제 친구들에게 물었더니 친구들이 조언을 많이 해주었어요. 결혼 생활이란 게 원래 그런 거라고요.
희생도 하고 양보도 하고 그런 거고 아이 낳으면 더 양보할 게 많아진다면서 저만 생각하고 살 수 없다고 그러더군요. 그 얘기를 들으니 마음이 좀 진정이 되었어요. 이렇게 된 거 푹 쉬면서 태교에 전념하자 싶었습니다. 그런데 그조차도 어느 순간부터 시어머니의 간섭으로 여의치 않아졌죠. 임신 중기부터 집에서 쉬기도 하고 몸이 무거워지니 잠이 많아졌어요. 그런데 시어머니께서는 제가 낮잠 자는 것을 못마땅해 하셨어요. 예, 너는 이제 집에서 놀면 일찍 일찍 일어나서 반찬도 좀 하고 청소도 하고 그래야지 어떻게 집에서 잠만 자니? 어느 순간부터 시어머니께선 저희 집 비밀번호를 물어보시고 번호를 누르고 불쑥불쑥 오시곤 하셨어요. 제가 자고 있으면 이불을 걷어내고 저를 깨워서 혼을 내셨죠. 너 너무 늘어져 있는 거 아니니? 안 그래도 임신해서 살도 많이 쪘는데 요새 젊은 임산부들은 다 자기 관리해서 임신해도 몇 킬로 안 찐다는데 넌 벌써 십 킬로도 넘게 찐 것 같다 얘. 도대체 어쩌려고 그러니? 그러다 우리 애 딴짓해도 너 할 말 없는 거야? 그날은 잠에서 깨우시는 것도 좀 짜증났고 말씀이 너무 심하다 싶었습니다. 저도 신혼 초부터 참고 참던 말을 쏟아냈어요. 어머니, 이제 저희 집에 불쑥불쑥 찾아오지 마시고 연락 주고 오세요. 그리고 임신하면서 찐 살은 제가 알아서 뺄 테니 간섭 안 하셨으면 좋겠어요. 그 얘기를 듣더니 저희 시어머니 눈에서 불꽃이 일더라고요. 나이도 많은 게 어쩌고 저쩌고 험한 말을 쏟으시더니 문을 쾅 닫고 가버리시더군요. 속은 좀 시원해졌지만 괜찮을까 싶었는데 역시나 한 시간쯤 후에 남편 전화가 오더라고요. 받았더니 남편이 마구 화를 내면서 저한테 그럽니다. 당신 대체 엄마한테 뭐라고 했길래 엄마가 울고불고 난리가 난 거야. 엄마가 집에 좀 불쑥 찾아왔다고. 당신 그렇게 해도 되는 거야? 임신한 게 무슨 벼슬도 아니고 시어머니한테 예의는 지켜야 하는 거 아니냐고. 엄마 울고불고 난리 났어. 기가 막혔습니다. 울고불고 난리칠 사람이 누군데요. 게다가 남편도 원망스러웠어요. 처음에 듬직했던 모습은 다 가짜인가 싶고 이 집에선 제 편이 아무도 없구나 싶었죠. 전화 끊고 정말 다 때려치고 싶어서 저도 울면서 친정에 전화를 했어요. 친정에다 그런 얘기 하고 싶진 않았고 또 집안 싸움 될까봐 저만 눌러 참고 있었는데 남편과 시어머니는 한편이 돼서 제가 이렇게 괴로운데 아이에게도 좋을 건 없겠더라고요. 저만 당하고 있을 수는 없겠다 생각했어요. 하나밖에 없는 딸이 그런 일 당한다는 걸 알게 된 저희 부모님은 난리가 나셨어요. 저희 집 찾아오셔서 저 위로해 주시고 맛있는 반찬도 잔뜩 가져다 주셨어요.
퇴근해서 돌아온 남편은 저희 엄마 아빠 보고 굉장히 당황하더라고요. 그런데 저희 엄마 아빠가 남편에게는 싫은 내색 하나 없이 그냥 가셨어요. 나중에 엄마가 그러시더군요. 김서방한테 싫은 소리 했다간 너한테 불통 튈 게 뻔하고 임신까지 했는데 이제 물릴 수도 없잖니. 어쨌든 우리가 다녀갔으니 김서방도 좀 뜨끔했겠지. 엄마 말 따라 남편은 한동안 저에게 좀 잘해주었어요. 아무래도 눈치가 좀 보였겠죠. 엄마 아빠는 미운 놈 떡 하나 더 준다는 심정으로 사위 영양제며 사돈 영양제, 좋은 음식들을 선물로 보내셨어요. 그 심정 지금 생각하면 정말 속이 쓰립니다. 딸 가진 부모라는 게 그런가 봐요. 어쨌든 무사히 임신 기간을 지나 저는 건강한 딸아이를 낳았습니다. 그 과정에서 참 많은 일이 있었죠. 예정일보다 한 달이나 일찍 양수가 터졌어요. 사색이 되어 남편과 병원에 달려가고 병원에서 남편이 저희 친장과 시댁에 연락을 했습니다. 의사가 오더니 예정일보다 일찍 출산을 하게 되었지만 아이는 건강하니 마음을 놓으라고 하더군요. 그래서 일단 촉진제를 맞고 진통을 하고 있는데 시어머니가 오셨어요. 당연히 걱정을 하시겠거니 생각은 했는데 시어머니께서는 의사한테 덜컥 이러더라고요. 절대 제왕은 안 됩니다. 자연분만이 아이한테 좋다는 거 선생님도 아시죠? 애기 엄마가 뭐라고 하든 하루가 걸려서든 이틀이든 자연분만 부탁드려요. 자연분만 해야 모유도 잘 나오잖아요. 진통하느라 끙끙 앓고 있는 제 앞에서 그런 말하는 시어머니가 너무 원망스러웠어요. 꼬박 열 시간을 진통을 했는데 의사가 고개를 절레절레 젓더라고요. 남편도 걱정이 되어 의사에게 계속 수술해야 하는 거 아니냐고 물어보는데 시어머니는 계속 옆에서 꼭 자연분만 해야 한다고 강하게 말하셨어요. 저는 더 이상 못하겠다고 울고불고 난리가 났는데 시어머니는 혀를 차면서 제가 참을성이 너무 없다고 그러시더군요. 나는 애 낳을 때 하루도 넘게 진통했다. 이제 열 시간인데 뭐 죽겠다고 해야 다니니? 네가 엄마라면 아이 생각해서 당연히 자연분만 해야지. 몸에 칼 대서 너한테고 애한테고 좋을 게 대체 뭐니? 그렇지만 결국 열다섯 시간째에 의사가 이대로는 안 되겠다고 수술을 해야 한다고 밀어붙였어요. 의사가 고마워서 손이라도 잡고 싶더라고요. 의사가 수술 준비하면서 저런 시어머니들이 종종 있어요. 참 자연분만이 좋긴 해도 상황 따라 다 그런 건 아닌데 산모님 신경 쓰지 마세요. 어쩜 가족인 시어머니보다 의사가 제 마음을 더 헤아려 주시더군요.
무사히 아이를 낳고 이틀을 꼬박 침대에서만 생활하다 사흘째부터 슬슬 몸을 움직이고 아이도 안아봤어요. 비록 임신 기간 동안 힘든 일이 많았지만 내 새끼라 그런지 정말 금쪽같이 이뻤어요. 간호사가 와서 이제 슬슬 모유 수유 준비하자고 하더군요. 안 그래도 가슴에 젖이 차서 무거워지던 찰나였어요. 간호사가 웃으면서 얘기하더군요. 시어머님께서 신신당부하고 가셨다고요. 아이 모유 꼭 먹이라고요. 할머니가 손녀 사랑이 대단하다면서요. 그 이야기를 듣는데 참 어이없더라고요. 제가 어련히 알아서 잘할까봐 모유 수유까지 간섭인가 하고요. 어쨌든 저도 모유 수유를 꼭 하고 싶었기 때문에 나흘째부터 아이에게 젖을 물리기 시작했어요. 그런데 아이가 빠는 힘이 약한지 모유를 잘 먹지 못하더라고요. 조리원으로 가서도 모유를 유축해서 아이에게 먹이고 여의치 않을 때는 분유도 먹였어요. 시어머니께서 저한테 전화하시더니 예, 모유 먹이고 있니? 네, 어머니, 먹여요. 근데 아이가 젖 먹는 법을 아직 잘 몰라서 분유도 같이 먹여요. 예, 그럼 모유 잘 짜더라. 그거 귀한 거야. 알았지? 모유 무조건 먹여야 해. 얼려뒀다 먹으면 되니 잘 보관해둬라. 모유에 그렇게 집착하는 시어머니. 참 이해가 안 됐지만 남편은 천하태평이었어요. 아니, 모유가 좋은 건 사실이잖아. 엄마가 애한테 해로운 거 시키시겠어? 모유가 좋으니 먹이라는 거지. 얼마나 손녀가 이쁘면 그러시겠어? 그러면서 아이를 안고 허허 웃더라고요. 조리원에 이 주간 있다가 집으로 왔습니다. 집에서 아이를 보는 건 그야말로 전쟁 같았어요. 아이 보는 게 그렇게 힘들 줄은 몰랐어요. 새삼 저희 엄마 생각도 나고 시어머니도 좀 이해되더라고요. 그렇게 귀하게 키운 아이니 커서도 그리 신경을 쓰시나 싶었네요. 이런 게 부모 맘이구나 싶고 다시 시어머니와 잘 해보고 싶은 생각도 들었어요. 또 어머니께서 저희 집에 가끔 오시면서 아이를 한 시간 정도 봐주시고 그러셨거든요. 그래서 저도 마음의 앙금이 좀 풀어지려던 차에 그 일이 터지고 말았죠. 어느 날 어머니께서 오셔서 저보고 좀 자라고 왜 안 자냐며 계속 권하시더라고요. 그동안은 어머니가 아이를 봐주셔도 저도 옆에서 거들거나 제가 보거나 그랬거든요. 어머니가 못 믿어워서 그런 게 아니고 아이가 익숙치 않으시니 보채면 힘드시니까요. 그런데 그날따라 저한테 자라고 워낙 권하시길래 저도 지난밤에 아이가 울어대서 잠을 못 잤던지라 어머니께 감사하다고 하고 낮잠을 좀 청했어요.
아주 꿀같은 낮잠을 잤었죠. 아이 낳고 한 번도 그리 편하게 못 잤었는데 피로가 싹 풀리더군요. 거실이 조용하길래 나가보니 아이가 깨서 아이 침대에서 혼자 모비를 보면서 놀고 있더라고요. 어머니가 어디 가셨나 눈이 휘둥그레서 찾았는데 부엌에서 뭔가 달그락거리는 소리가 들리더라고요. 설거지나 그런 걸 하시는 건가 싶어서 별다른 기척 없이 부엌에 들어갔는데 목격한 광경은 충격적이었어요. 어머니가 아이 젖병을 들고 모유를 마시고 계셨어요. 아이처럼 젖병에 모유를 빨아먹고 계시는 거예요. 깜짝 놀라서 어머니 뭐 하세요? 라고 물으니 어머니가 깜짝 놀라시면서 저를 보더니 겸연쩍게 웃으시더라고요. 아, 어, 너 깼니? 어머니, 지금 제 모유 드시는 거예요? 도대체 뭐 하시는 거예요? 생각해보니 제가 그동안 유축한 모유가 가끔 숫자가 안 맞는다고 몇 번 생각했었거든요. 항상 시어머니가 왔다 갔을 때 그랬던 겁니다. 그게 돌이켜보니 시어머니가 제 모유를 그동안 먹고 있었던 거더라고요. 아연질색해서 보고 있는 저한테 시어머니께서는 웃으면서 그러시더군요. 모유를 먹으면 갱년기 여자한테 좋다더라. 피부에도 좋고. 어차피 아이가 많이 먹지도 않아서 남아서 버리게 생겼는데 내가 먹었지 뭐. 괜찮지? 괜찮을 리가 있나요? 저는 그 자리에서 펄쩍 뛰었습니다. 어떻게 애 먹일 모유를 드실 생각을 하시냐고 마구 따졌더니 처음엔 겸연쩍 하시던 시어머니께서 오히려 나중엔 화를 내시더라고요. 아니, 버리게 생겨서 내가 좀 먹을 것 같고 뭘 그리 야단이니? 이깟 모유가 뭐라고 시어머니한테 그것도 못 주니? 내가 뭐 대단한 걸 뺏어 먹은 것도 아니고 애 봐주는 값이 이것도 안 되니? 가끔 오셔서 애 한 시간 봐주시고 그걸 모유값이라고 하다니 모유값이 문제가 아닌 걸 모르시는 건지 제가 너무 화가 나서 시어머니를 집 밖으로 내쫓아버렸어요. 소름이 다 끼치더라고요. 요새 먹을 게 얼마나 많고 영양제도 많은데 무슨 갱년기라고 모유를 먹나요. 그러고 나니 신혼 초부터 시작해서 저한테 자연분만 강요하던 것, 모유 수유하라고 강조하셨던 것들이 모두 제 모유를 드시려고 한 계산이었던 거죠. 그날 퇴근한 남편에게 있었던 일을 그대로 다 얘기했습니다. 과장하거나 축소한 것 없이 전부 얘기를 했어요. 그랬더니 남편이 한숨을 푹 쉬더라고요. 전 이 정도 되면 당연히 시어머니를 탓할 줄 알았어요. 그런데 그게 아니었어요. 당신, 그래서 우리 엄마가 그거 좀 먹었다고 그렇게 화가 났냐? 애 봐주시러 오신 엄마를 내쫓기까지 하고. 진짜 당신 시어머니한테 너무한 거 아니야? 어디다 얘기해봐. 우리 엄마 잘못했다는 사람 있나? 어느 며느리가 시어머니를 내쫓냐? 넌 인정도 없냐?
그 말을 듣는데 뚜껑이 열리더군요. 이 남자 믿고 더 이상 못 살겠다는 생각이 들었네요. 이 집에서 퇴정해줘야 할 사람은 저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남편은 멈추지 않고 계속 저를 탓하는 말을 하더군요. 모유가 무슨 금싸라기도 아니고 모유 그까짓 거 계속 나오는데 그게 아깝다고 그렇게 난리냐? 엄마가 갱년기라 힘들어하는데 며느리가 돼서 챙겨주진 못할 망정 엄마를 내쫓냐? 당신 진짜 그러는 거 아니야. 그리고 나도 좀 먹었어. 엄마가 좋다고 몇 잔 주길래 나도 좀 먹었다고. 그래서 뭐 나도 쫓아내려고? 그 말을 듣는데 이 집은 진짜 상식이 없구나 싶더군요. 남편한테 통보했습니다. 아니, 당신은 나갈 거 없어. 내가 나가면 되겠네. 그래, 내가 비정상이니까 내가 나간다고. 당장 아이 싸매고 저희 친정으로 왔어요. 친정으로 와서 핸드폰을 확인해보니 남편이 갖은 욕을 하고 어디 너 혼자 잘 먹고 잘 살아보라는 둥 문자를 보내놨더군요. 저희 친정에선 산후조리도 제대로 못한 제가 퉁퉁 부어 나타났으니 깜짝 놀라셨어요. 제가 시어머니 얘기를 하니 엄마가 질색을 하시더군요. 아니, 사돈이 미쳐도 단단히 미쳤구나. 어디 먹을 게 없어서 애 모유를 먹어. 그리고 김서방도 먹었다고? 세상에 미친 집구석이구나. 이게 제가 아는 상식이었어요. 엄마 아빠한테 그날 그랬습니다. 엄마 아빠, 내가 불효하는 거 아는데 나 정말 그 집서는 못 살겠어. 이혼하고 아이 혼자 키우는 거 진짜 막막하긴 한데 이혼해야 할 것 같아. 도저히 못 살겠어. 그렇게 이야기하고 눈물 짓는 저를 엄마 아빠는 보듬어 주셨어요. 저희 아빠 보수적인 분이시지만 딸내미가 못 살겠다고 하니 의외의 반응이시더군요. 그래, 인생 긴데 뭐하러 거기다가 허비하냐. 그만 살아라. 살다 보면 별일 다 있어. 이런 걸로 좌절할 거 없어. 얼마든지 혼자 잘 살 수 있는 세상이야. 아빠가 그렇게 말씀하시니 속이 좀 후련하더라고요. 그날부터 저는 이혼 절차에 대해 알아보기 시작했어요. 남편도 저처럼 시댁 못 모시는 여자랑은 살기 싫다고 짐 찾아가라고 그러더라고요. 그 집에 다시 들어가는 것도 소름 끼쳐서 가기 싫었는데 아이 물건도 있고 제 물건 중요한 것들도 몇 가지 있어서 어느 날 남편 없는 시간에 집으로 갔어요. 집에 갔는데 웬 말소리가 들렸어요. 황당하게도 시어머니가 와 계셨고 시어머니 친구분들도 있더라고요. 태진이 밥 차려줄 사람도 없어서 내가 와 있는 거다. 너 이혼이 네 집 개 이름인 줄 아니? 네가 이혼해서 어떻게 살겠단 거야? 허튼 소리 하지 말고 얼른 들어와.
그 자리에서 불현듯 정말 뭐 이런 사람이 다 있나 싶어서 이혼할 때 하더라도 시어머니 망신 한번 줘야겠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시어머니 친구분들이 계시니 큰 소리로 얘기했죠. 어머니, 제가 비정상적이라 남편이랑 시엄마가 모유 먹는 집구석하고는 더 이상 못 살겠어요. 친구분들, 저희 어머니가 손녀 모유를 자꾸 드시네요. 저희 어머니 대단한 분이시죠? 자신 갱년기라고 손녀 먹을 모유를 먹을 생각을 다 하시고요. 제가 이렇게 대단한 집구석에서 어떻게 같이 살겠어요? 그래서 저 나갑니다. 그러자 시어머니는 하얗게 질리시고 어머니 친구분들은 웅성웅성 거리더라고요. 별말 없이 짐 챙겨 나오면서 어머니께 한마디 더 했습니다. 태진 씨한테 전해주세요. 제가 이쯤에서 물러나는 거 고맙게 알고 양육비나 잘 주라고요. 양육비 안 주는 날엔 제가 회사고 친구들 연락처 전부 아니까 그 사람들도 어머님 아들 모유 먹고 있었다고 알게 될 테니 더러운 집구석인 거 알려지기 싫으면 애 아빠 의무는 다 하라고 하세요. 그리고 거실에서 쌩하고 나왔습니다. 뒤에서 시어머니가 친구들한테 뻘뻘거리며 변명하는 소리가 들리더라고요. 그렇게 저는 이혼했습니다. 이혼 전까지 엄청 뻣뻣하게 굴던 남편이 그 일 이후로는 고분고분하게 잘못했다 그러더군요. 꼴에 그게 알려지면 망신 당할 것 같긴 했었나 봐요. 수틀리면 여기저기 다 제가 말할 것 같으니 제 요구 다 들어줬죠. 그래서 양육비며 다 합의 잘 하고 헤어졌습니다. 요새는 아이 키우면서 재취업할 자리 알아보고 있어요. 생각해보면 제가 일 그만둔 것도 너무 아까워요. 그렇지만 그때 제 선택이었으니 후회는 안 하려고 합니다. 아이 봐주시는 친정 부모님께 죄송스러운 마음뿐이지만 평생 불행하게 사느니 이렇게라도 정리하는 게 낫다고 생각해요. 저희 엄마 아빠 그 집 얘기라면 자다가도 이를 뿌득뿌득 가세요. 다시금 생각하는 건데 제 딸아이는 나중에 반대하는 결혼은 절대 안 시키려고요. 누군가는 그 모유 좀 먹은 것 때문에 이혼하냐 하겠지만 그게 기가 막힌 계기가 된 것이지 그것만이 문제는 아니었네요. 그 집에서 제가 나이 많다고 반대하던 결혼을 한 것부터 모든 일이 꼬였던 것 같아요. 다행히 이혼 후에도 아이는 잘 커주고 있고 요새는 아이 키우는 재미를 쏠쏠이 느끼고 있답니다. 이혼녀로서 삶이 녹록진 않겠지만 그래도 아이 생각하면서 열심히 살아보려 합니다. 잘할 수 있겠죠? 제 이야기를 들어주셔서 고맙습니다. 여러분의 내일도 오늘보다 더 즐거우시길 바래요. 여러분, 사연 댓글에 응원과 현명한 조언 부탁드려요. 좋아요와 구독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오늘도 좋은 일 가득하세요.